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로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구 절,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십 절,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십삼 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시편 기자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찬양하자고 합니다. 그런데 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합니까? 산과 과일나무, 백향목과 짐승, 가축, 기는 것, 나는 새 뿐만 아니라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입니다. 곧 온 천지 만물을 가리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산들은 그 아래 식물을 내므로, 과일나무는 열매를 맺음으로, 짐승, 가축은 번성함으로, 새들은 노래함으로, 해와 달과 별들은 역시 그것들이 있는 위치에서 빛을 내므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곧 자신들이 만들어진 목적에 충실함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찬양할 수 있을까요? 물론 입으로, 손뼉으로, 악기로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본질적인 찬양은 우리를 만든 목적에 충실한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땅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만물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문화 명령이라 부릅니다. 어그러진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체육 전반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최근 정부의 교회 방역 강력 강화 조치 안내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예배 시 찬송 자제, 찬송하는 경우 마스크를 착용, 착용 및 작은 소리로 부르기, 찬송을 자제하되 불가피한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고 작게 부르라는 것입니다. 마치 찬양을 해서는 안 될 행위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연 우리는 그런 말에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시편 팔십일 편 일 절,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이 절, 시를 읊으며 소고치며 아름다운 수금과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삼 절, 초막절에 초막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여러분, 찬양은 즐거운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소고를 치고 수금과 비파를 아우르는 것입니다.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어찌 이런 찬양이 시끄럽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작은 소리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코로나십구 기간으로 여러모로 예배가 위축되고 찬송과 기도가 위축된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큰 소리로 찬양하는 우리의 본질은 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본질에 충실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 기자가 온 천하 만물을 아우르며 찬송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것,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곧 찬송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각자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